안녕하세요. 저는 김정숙입니다. 올해 예순다섯이고 서울에서 손자들과 함께 살고 있어요. 지난 삼월에 제가 겪은 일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직도 그날 일을 생각하면 얼굴이 화끈거리고 자존심이 상해요. 평생 남한테 속아본 적 없다고 자부했는데 고작 QR코드 하나에 당했다는 게 정말 억울하거든요. 그날은 화요일이었어요. 삼십 년째 다니는 내과에 정기검진 받으러 갔죠. 병원은 열한 시 오십 분에 끝났는데 주차장에 내려가니 관리실이 점심시간이라고 문이 닫혀 있더라고요. 평소 같으면 현금 삼천 원을 관리실 앞 요금함에 넣고 가는데 하필 그날은 현금이 없었어요. 옆 기둥을 보니까 QR코드 간편결제라고 에이포 용지가 붙어 있더라고요. 주차요금 삼천 원 QR코드로 간편하게 결제하세요 라고 크게 써 있고 밑에 네모난 점들이 빼곡한 그림이 있었어요. 병원 로고도 있고 투명 테이프로 내 귀퉁이가 붙어 있었는데 그때는 비 맞지 말라고 붙인 건가 싶었죠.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게 원래 있던 QR코드 위에 덧붙인 거였더라고요. 사실 QR코드라는 걸 써보고 싶기도 했어요. 지난달에 동창 모임 갔을 때 다들 식당에서 QR코드로 주문하는데 저만 종이 메뉴판 달라고 했거든요. 영순이가 정숙아, 너도 이제 배워야지 하면서 놀리던 게 은근히 자존심 상했었어요. 휴대폰 카메라를 켰어요. 손자가 할머니 QR코드는 카메라로 찍으면 돼요 라고 알려준 게 생각나더라고요. 네모난 그림에 카메라를 갖다 대니까 띠링 소리와 함께 화면이 바뀌었어요. 땡땡병원 주차요금 결제라는 제목이 보였어요. 금액도 삼천 원이라고 되어 있었고요. 밑에 결제하기 버튼이 있길래 눌렀죠. 그런데 갑자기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더니 뭔가 입력하라는 창이 떴어요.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였지만 본인 확인이라는 단어는 보였어요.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문자로 온 인증번호 입력하고 이런 건 은행 일 볼 때도 하던 거라 익숙했죠. 그런데 이상하게 인증을 두 번 시키더라고요. 아, 내가 또 실수했나 싶어서 다시 했어요. 마지막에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떴어요. 순간 뿌듯했죠. 나도 이제 QR코드 쓸 줄 안다 이러면서요.
그런데 삼 일 뒤 목요일 오후였어요. 동네 마트에서 장 보고 계산대에 섰는데 그날따라 사람이 많았어요. 제 뒤에도 줄이 길게 늘어섰죠. 계산원이 팔만 칠천 원입니다 해서 늘 쓰던 체크카드를 냈어요. 그런데 계산원 표정이 이상하더니 고객님, 이 카드 잔액이 부족한데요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럴 리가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했는데 다시 해봐도 안 되는 거예요. 뒤에 줄 선 사람들이 슬슬 짜증내는 게 느껴졌어요. 한 젊은 여자가 아휴, 왜 이래 하고 한숨 쉬는 소리가 들렸어요. 얼굴이 확 달아올랐어요. 오십 년 넘게 살면서 이런 일은 처음이었거든요. 돈이 없어서 물건을 못 사본 적이 없는데 손이 떨려서 지갑에서 다른 카드를 꺼내려는데 카드가 바닥에 떨어졌어요. 괜찮으세요? 계산원이 걱정스럽게 물었지만 창피해서 고개도 못 들겠더라고요. 겨우 신용카드 꺼내서 계산하고 마트를 나왔는데 다리가 후들거려서 입구 벤치에 주저앉았어요. 이상하다. 분명히 연금 들어왔는데. 떨리는 손으로 은행 어플을 켰어요. 잔액을 확인하는 순간 눈을 의심했어요. 통장에 남은 돈이 삼만 원뿐이었어요. 거래 내역을 보니 케이비 간편결제 백오십만 원이라고 찍혀 있더라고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백오십만 원? 내가 언제? 심장이 쿵쾅거려서 숨이 잘 안 쉬어졌어요. 곧장 은행으로 달려갔어요. 창구 직원한테 이거 제가 결제한 게 아닌데요 했더니 컴퓨터를 확인하더니 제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까지 완료된 정상 거래라는 거예요. 고객님이 직접 인증번호 입력하신 거 맞으시죠? 하는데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이건 사기 아닌가요? 주차비 삼천 원 낸다고 했는데 백오십만 원이 빠져나갔다고요. 직원이 경찰서에 신고해보라고 해서 바로 갔죠. 경찰서에서 사이버 수사대 담당자를 만났는데 제 휴대폰을 보더니 한숨을 쉬더라고요. 어머니, 이게 요즘 유행하는 큐알 피싱이라는 겁니다. 정상적인 큐알코드 위에 가짜를 붙여놓는 수법이에요. 어머니가 찍으신 건 병원 결제가 아니라 피싱 사이트로 연결된 거예요. 그럼 잡을 수 있나요? 솔직히 어렵습니다. 대부분 해외 서버를 경유하고 바로 현금화해서 추적이 거의 불가능해요. 일단 신고는 접수하겠지만 그때 정말 막막했어요. 백오십만 원도 백오십만 원이지만 마트에서 있었던 그 창피함이 계속 떠올랐어요. 사람들이 쳐다보던 그 시선, 카드도 제대로 관리 못하나 하는 눈빛들. 집에 와서 며느리한테 얘기했더니 어머니 모르는 걸 왜 함부로 하셨어요 하는 거예요. 잘못한 건 맞지만 그 말이 왜 그렇게 서럽던지. 그날 밤은 한숨도 못 잤어요. 다음 날 병원에 가서 항의했어요. 당신들 주차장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왜 책임 안 지냐고요. 병원 관리부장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하는 말이 자기들도 피해자라는 거예요. 누군가 몰래 가짜 큐알코드를 붙였는데 매일 확인할 수도 없고 그러면서 법적으로도 병원 책임은 아니래요. 그래도 병원 로고까지 넣어서 만들었는데요.
그건 저희도 유감입니다만 요즘 컬러 프린터로 누구나 만들 수 있어서.
더 화가 났지만 소용없다는 걸 알았어요. 돌아오는 길에 주차장 기둥을 다시 봤어요. 새 큐알코드가 붙어 있더라고요. 정품 확인 마크라는 스티커까지 붙어 있었지만 이제는 그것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 이후로 제 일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큐알코드 공포증이라고 해야 할까요? 마트 가서 큐알코드 할인 쿠폰 있어도 안 써요. 식당 가서 큐알 메뉴판 주면 종이 메뉴 주세요 하고 없다고 하면 그냥 나와요. 무엇보다 마트 계산대가 무서워졌어요. 카드 낼 때마다 또 잔액 부족 나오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 계산하기 전에 은행 어플로 잔액 확인하는 게 습관이 됐어요. 지난주에는 큰 손자 학교 행사 신청을 큐알코드로만 받는다고 해서 며느리한테 대신 해달라고 부탁해야 했어요. 할머니는 왜 이것도 못해? 하는 손자 말에 설명도 못하고 그냥 웃기만 했죠. 친구들 만나서 이 얘기를 했더니 영순이가 자기 시누이도 비슷한 일을 당했대요. 백화점 주차장에서 큐알코드 찍었다가 삼십만 원 날렸다고. 또 순자는 구청 민원실에서도 가짜 큐알코드가 발견됐다는 뉴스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게 나만의 문제가 아니구나. 우리 같은 노년층을 노리는 신종 사기구나. 경찰서에서 받은 자료를 찾아봤어요. 작년 한 해 큐알코드 피싱 피해가 전년 대비 삼백팔십 퍼센트 증가했대요. 피해자의 칠십 퍼센트가 오십 대 이상이고요. 수법도 다양해졌대요. 주차장, 음식점, 공공기관, 택배 보관함, 심지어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에도 가짜 큐알코드를 붙인대요.
제일 무서운 건 이 사기꾼들이 노리는 게 돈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개인정보를 빼가서 대출을 받거나 또 다른 범죄에 이용한다고 해요. 제 정보도 어디선가 팔리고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소름이 돋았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공부했어요. 어떻게 하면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는지, 뭘 조심해야 하는지. 인터넷도 뒤지고 은행 보안 강의도 들었어요. 첫째, 큐알코드를 찍기 전에 꼭 확인해야 할 게 있어요. 종이로 인쇄된 큐알코드는 일단 의심하래요. 특히 테이프로 덧붙인 흔적이 있거나 원래 있던 것 위에 덮어 씌운 것 같으면 절대 찍으면 안 돼요. 둘째, 큐알코드 찍은 후 연결되는 주소를 확인하래요. 병원이면 병원 공식 홈페이지 주소여야 하는데 이상한 주소면 바로 나가야 해요. 근데 솔직히 우리가 그걸 어떻게 구별해요? 영어도 잘 모르는데. 셋째, 개인정보나 금융정보를 입력하라고 하면 무조건 의심하래요. 특히 주민번호, 계좌번호, 카드번호, 비밀번호 같은 건 절대 입력하면 안 된대요. 정상적인 주차요금 결제는 그런 것까지 요구하지 않는데요. 넷째, 결제 금액이 맞는지 꼼꼼히 확인하래요. 삼천 원인데 갑자기 삼십만 원, 삼백만 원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대요. 근데 작은 글씨로 써 있으면 노안인 우리는 잘 안 보이잖아요. 다섯째, 공공장소의 큐알코드는 직원에게 확인하고 사용하래요. 이거 진짜 맞나요? 한마디 물어보는 게 소중한 돈을 을 지키는 방법이래요. 근데 제일 확실한 방법은 뭔지 아세요? 그냥 큐알코드 안 쓰는 거예요. 불편해도 현금 쓰고 종이 메뉴판 달라고 하고 직접 가서 일 보는 거예요. 디지털 시대에 뒤처진다고요? 제 돈 지키는 게 더 중요해요. 요즘 손자가 할머니 너무 옛날 사람 같아요 해도 그냥 웃어요. 옛날 사람이 뭐가 나빠요. 적어도 사기는 안 당하잖아요. 그래도 가끔 억울해요. 새로운 걸 배워보려고 했던 제 마음을 이용한 거잖아요. 딱 한 번, 정말 딱 한 번 용기 냈는데 이런 일을 당하다니. 더 억울한 건 이런 사기꾼들은 잡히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경찰서에서 연락 한 번 없어요. 아마 앞으로도 없겠죠. 그 백오십만 원은 그냥 수업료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비싼 수업료지만요. 지난주에 병원 갔다가 또 봤어요. 주차장에서 할머니 한 분이 큐알코드 찍으려고 휴대폰 꺼내시더라고요. 제가 다가가서 말했어요. 어머니, 그거 찍지 마세요. 가짜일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여기 병원 마크도 있잖아요. 그게 다 가짜로 만들 수 있어요. 저도 당했어요. 그 할머니는 반신반의하면서도 결국 관리실로 가시더라고요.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씁쓸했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불안하게 살아야 하나. 며칠 전 뉴스 봤는데 이제는 큐알코드에 바이러스까지 심는데요. 찍기만 해도 휴대폰이 해킹당할 수 있다고. 또 음성 피싱과 결합해서 QR코드 찍은 후 전화가 와서 보안 문제가 발생했다 하며 추가로 돈을 뜯는 수법도 있대요. 세상이 편해진다고 하는데 왜 우리한테는 더 무서워지기만 하는 걸까요? 그래도 포기하진 않을 거예요. 계속 공부하고 조심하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알려줄 거예요. 특히 우리 또래들, 우리 부모님 세대들한테요. 그깟 QR코드 하나 못 써 하지 마시고 그 QR코드 조심해야 해 라고 서로 챙겨주면 좋겠어요. 창피한 게 아니에요. 모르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혹시 이미 당하신 분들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당신이 멍청해서가 아니에요. 사기꾼들이 너무 교활한 거예요. 그리고 아직 안 당하신 분들 제발 조심하세요. 나는 안 당할 거야 했던 저도 당했어요. 이제 주차할 때마다 QR코드 돌 때마다 그날이 생각나요. 특히 마트 계산대에 설 때마다 그 창피했던 순간이 떠올라요. 하지만 이 경험이 다른 사람을 지킬 수 있다면 그걸로 위안을 삼으려고요. 여러분, QR코드 정말 조심하세요. 편리함 뒤에 숨은 위험을 항상 기억하세요.